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계절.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 어떨까요?
헐, 대박. 조롱박이네.
자기야.
귀여운 나무잔으로 목을 축이고 때로는 패션 아이템으로,
캐러멜 마끼아또 샷 하나 추가하고 초코칩이랑 헤이즐넛 시럽도 조금 넣어주세요.
때로는 나만의 인싸템으로 뽐내보세요. 몸과 마음을 가꾸는 일에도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죠. 누군가에게는 올바로 살 기회를 줄 수도 있어요.
고마워, 엄마.
혹시 모르죠? 나무잔과 조롱박이 새로운 행운을 가져다 줄지도요. 오늘 소중한 사람에게 조롱박 한 통 어떠세요? 사랑을 전하는 조롱박 텀블러와 나무잔. by 바람의 나라 연. 연실이네 주막. 모바일로도 즐기기 바람.